배가 엄청 고파갖고 지금 그런데 이제 음식이 나왔어요. 여기 베스트셀러 메뉴래요. 생선인데 이게 이름 뭐였지?
키토.
히토? 어, 생선 튀긴 거고요. 그리고 야채 메뉴로 또 하나 시킨 거. 야채 메뉴. 그리고 밥. 밥은 밥이 적겠는데?
나 어디, 나 밥 어디 있어?
밥 덜어줄 거야, 아빠가요. 이제 먹어봅시다. 밥이 좀 적겠다.
나 밥 어디 있어, 마이?
밥 하나 더 시켜야 되겠다. 밥 여기 있잖아요. 아빠한테 덜어주세요. 그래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빠가 덜어주세요.
저희 아들이 지금 배가 고파갖고 참을 수 없다고 막 항의를 하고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비가 또 와요. 근데 어쩔 수 없죠. 뭐 저희가 이렇게 비 올 때 여행을 떠난 거니 어쩔 수 없죠. 밥을 먹고 또다시 출발하겠습니다. 생선을 보니까 예전에 우리가 번앤파크 근처에서 한번 먹었어요. 약간 얘가 어떻게 생겼냐면 지금 튀겨서 모양이 안 보이잖아요. 그 메기 같이 생겼어요. 이게 지금 약간 그 머리 모양이 약간 스퀘어로 네모나게 생기고 약간 메기 같이 생겼거든요. 그때는 이거를 구워서 바베큐로 그때 먹었고 지금은 이렇게 튀겨, 튀긴 걸 먹네요. 살이 흰살 생선이고요. 부드러워요.
뭐 야채는 뭐 비슷비슷한 맛. 양이 작아서 하나 더 시켰어요. garlic 볶음밥도 하나 더 시켰고, 이건 치킨 데리야끼. 치킨 데리야끼는 뭐 데리야끼 양념으로 했겠지 뭐. 음, 달짝지근한 양념입니다. 음. 저희 신랑이 <laughs> 그냥 삼겹살 뷔페를 갈 거지 그리고 또 그러고 있어요. 오늘은 좀 배가 많이 고팠거든요. 그러면은 본전 뽑을 텐데 이러면서. 맛있게 고양이는 계속 지금 뭔가를 바라는. 나는 넌, 넌 이게 식당에 이제 street cat이 있는 거예요. 와가지고 처음에는 안 줬어요. 그랬더니 얘네도 이제 사는 방법을 터득한 애들이잖아요. 계속 그 불쌍한 눈빛으로 우는 거 옆에 와서. 그래서 한 점씩 줬어요. 아, 이제 가시 쪽으로. 그러더니 순식간에 먹어서 해치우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마지막 남은 머리 쪽 대가리를 지금 줬거든요. 그랬더니 잘 먹네요. 그 성 어른은 아니고 조금 더 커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완전 고, 어른 고양이는 아니고. 음. 그거 하나 먹으면 배 부를까? 고양이? 야옹이? 나비? 살이 별로 없어. 살은 내가 다 먹었어. 어우야, 그 딱딱한 거 네가 어떻게 먹을래나? 제가 자꾸 왜, 왜 자꾸 무브하니? 찍으니까 싫어. 찍으니까 싫어. 저희가 먹은 게 crispy hito. Crispy hito. 가격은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치면 시가래요. 시가. 시가여가지고 가격이 안 써있어요. 오늘은 뭐 삼백육십이라 그랬나? 아무튼 그렇고요. 그 다음에 치킨. 치킨 먹은 거는 치킨. 치킨, 아, 치킨 데리야끼. With vegetable. 이오구짜리. 그리고 그냥 vegetable은 뭐 시켰는지 기억 안 나지, 자기야?
Chop suey vegetable.
Chop suey? 아, 아, 백오십짜리? Chop suey.
Seafood, seafood chop suey, seafood.
아, seafood. 아, 아, seafood chop suey 있네요. 아, seafood chop suey면 비싸네. 삼백짜리네. Seafood chop suey. 그리고 rice는, 아, 그러면 천 훨씬 넘겠네. 응, garlic rice짜리. Garlic rice two, three person. 이거 두 개 시켰어요. 천 한 이삼백은 나올 것 같네요.